여러분, 대한민국 K two 전차가 드디어 폴란드 역사상 최대 규모의 방산 계약을 통해 유럽에 본격 진출합니다. 그런데 이번엔 단순 계약이 아닙니다. 계약 세부 내용이 유출되면서 엄청난 규모와 전략적 깊이가 세상에 드러난 건데요. 진짜 하나하나 뜯어볼수록 엄청난 계약입니다. 자, 핵심부터 가보겠습니다. 폴란드와 대한민국이 맺는 이번 K two 전차 이 차 실행 계약, 총 백팔십 대의 K two 전차와 팔십일 대의 지원 차량이 포함됩니다. 계약 금액은 무려 육십칠억 달러, 우리 돈 약 구조 원 규모입니다. 이 정도면 단순 무기 구매가 아니라 국가 대 국가, 산업 대 산업의 협력 수준이죠. 전차 구성은 두 가지 모델로 나뉩니다. 먼저 기존 대한민국 버전인 K two 지에프가 백십육에서 백십칠 대, 그리고 폴란드 맞춤형 개량 모델인 K two 피엘이 육십삼에서 육십사 대입니다. 이 K two 피엘은 기존 K two에서 장갑을 더 강화하고 능동 방호 시스템 케이에이피에스 투를 탑재하며 드론 방어 체계와 폴란드산 무장까지 장착하는 말 그대로 차세대 유럽형 전차로 다시 태어납니다. 게다가 팔십일 대의 공병 차량, 교량 전차 등 지원 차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정비, 교육, 부품 지원 등 전면적 군수 패키지까지 포함됐으니 이건 단순 납품을 넘어서는 토탈 솔루션 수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흥미진진한 방산 기술 소식을 놓치고 싶지 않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초도 물량은 이천이십육 년부터 납품이 시작되며 첫 삼십 대는 대한민국에서 생산됩니다. 다만 여기에도 폴란드 기술자들이 참여하면서 실질적인 기술 이전이 시작되며 이후 본격적인 물량은 폴란드 현지 공장에서 생산됩니다. 전차뿐만 아니라 지원 차량도 점차 현지 생산 체계로 전환될 예정입니다. K two 전차의 유럽 진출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미 일 차 계약으로 약 삼십삼 점 칠억 달러 규모, 총 백삼십삼 대의 K two 지에프가 납품됐습니다. 이 전차들은 현재 십육 기계 화사단의 모롱, 브라니에보, 오지슈 등지에 배치되었고 일부는 훈련용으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실전 배치 완료! 하지만 일 차 계약엔 군수 지원이나 지원 차량이 포함되지 않았던 점이 아쉬웠습니다. 폴란드 국방부는 이번 이 차 계약에서 그 실수를 만회하겠다는 각오로 협상에 임했고 그 결과 이번엔 완전한 패키지 형태로 계약이 구성되었습니다. 그리고 진짜 포인트! 폴란드는 이 계약을 시작으로 K two 전차 최대 천 대 도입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 구매가 아니라 유럽 시장 전체를 염두에 둔 장기적 전략입니다. 벌써 슬로바키아와의 협약에서도 K two PL 도입 가능성이 언급됐고 폴란드 국방부는 자국 내에서 생산된 전차가 다른 유럽 국가로 수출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계약을 통해 대한민국은 단순 수출국이 아니라 유럽 방산 시장의 기술 공급자이자 생산 파트너로 발돋움하게 됩니다. 현대로템 사장도 이번 계약은 단순한 수출이 아닌 전략적 동맹이며 진정한 기술 이전과 현지화를 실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이건 단순히 K two 전차가 팔렸다는 뉴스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방위 산업이 유럽의 중심으로 들어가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앞으로 폴란드뿐 아니라 다른 유럽 국가들이 대한민국의 기술력을 주목하게 될 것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이런 글로벌 방산 이야기 계속 받아보시려면 구독과 좋아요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